성 바오로 사도의 회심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대전가톨릭대학교 문재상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성 바오로 사도의 회심 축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가 성인들을 기억할 때 대개 성인들이 이 세상을 떠나 하느님 나라에 새롭게 탄생한 날을 기념합니다. 바오로 사도의 축일이 유월 이십구일로 정해져 있음에도 오늘 사도의 회심을 기념하는 날이 따로 정해져 있다는 것은 바오로의 회심이 그만큼 교회 안에서 중요한 사건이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바오로는 본래부터 말씀과 율법에 충실한 사람이었고 무척이나 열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에 대한 열정으로 불타올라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 절멸시키려 했지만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 위에서 바오로는 오히려 하느님 손에 붙잡히고 맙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눈부신 빛과 목소리, 그 체험 이후에 바오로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율법에 대한 열정으로 불타올랐던 것 이상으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열정으로 불타올라 그분을 위해 목숨까지 바칠 정도로 모든 것을 내어놓고 헌신했습니다. 예수님의 직제자인 열두 명의 사도에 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의 사도라고 불렸다는 사실 자체가 바오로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처럼 바오로 사도의 회심은 철저한 것이었고 삶 전체를 뒤바꿔 놓는 것이었습니다. 회심은 문자 그대로 마음을 돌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어 원문인 메타노이아 역시 마음을 바꾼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나의 회심은 과연 어떠한가 되묻게 됩니다. 이전까지 살아오던 삶의 방향에서 왼쪽으로든 오른쪽으로든 오 도 정도 방향을 틀었다고 해서 그것을 회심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회심은 이제까지 걸어가던 길에서 완전히 방향을 틀어 하느님께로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구십 도가 될 수도 백 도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방향이 진실로 하느님을 향하는가일 것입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신앙을 하나의 액세서리쯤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이제까지 살아오던 삶의 방식을 바꾸려 하지 않은 채 하느님을 삶의 중심에 놓으려는 생각조차 하지 않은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철저한 회심 없이 내 모든 것을 던지는 투신 없이 진정으로 하느님을 체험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내 편할 대로 신앙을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이 나의 삶을 받아들이고 해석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 자신을 맡겨드릴 때 진정한 회심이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바오로 사도의 회심을 기념하는 오늘, 과연 내 삶의 방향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오로 사도의 회심을 바라보며 바오로 사도의 삶을 바라보며 우리 모두가 그러한 열정으로 불타오르기를 희망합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대전가톨릭대학교 문재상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문재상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